선산시장의 상인 여러분, 또 정말 위대한 영웅 박정희 대통령께서 태어나신 구미 선산 여기에 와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 조원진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좀 2m씩 좀 떨어질래? 마스크 좀 벗게. 방역법상 2m 떨어지면 마스크 벗어도 된다. 제일 잘생겼다 하더라고. <laughs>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 없이 촛불 쿠데타 세력에 의해서 권력 찬탈당할 때 모든 정치인들이 다 돌아섰습니다. 특히 돌아서서는 안 되는 대구 경북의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이 제일 먼저 배신했습니다. 제가 그때 당서열 3위예요. 저는 대구 달서구에 3선을 했고 재선 때 전국에서 투표율 3위를 했어요. 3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저는 4선, 5선, 원내대표, 당대표 다 할 수 있습니다. 제 지역구는요, 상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길을 다 포기했어요. 왜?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옆에 좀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 한 푼 받은 게 없어요.
맞습니다.
손석희가 태블릿 PC 들고 장난칠 때 그 태블릿 PC 가짜입니다. 케미르 재단 문화진흥을 위해서 대기업들한테 문화체육이 앞으로 특히 문화강국이 대한민국의 강국 가는 길이다. 이래서 대한민국의 문화강국을 만들기 위해서 기업들한테 정상적으로 협조를 요청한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 특검팀장이 삼성 조졌잖아요. 그 당시에 경제수사가 안종범이 책을 냈어요. 감옥 살고 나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풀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조카 취업시켜준 것부터 시작해서 다 뒤지겠다는 겁니다. 백주대낮에 이런 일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키면서 벌어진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은 소위 말하는 좌파, 토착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과 국민의힘에 붙어있는 배신 세력들 때문에 탄핵된 거예요. 국민의힘에 63명 아니면 탄핵될 수가 있습니까? 특히 대구 경북에 있는 국회의원 중에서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은 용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4년 9개월 동안 침묵하고 병원에서 치료받으면서 아직까지도 투쟁하고 계신 겁니다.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옥중 침묵 투쟁을 4년 9개월 했어요. 왜? 박근혜 대통령이 무너지면은 박정희 대통령 가까이 위대한 업적이 무너지는 겁니다. 좌파들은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자유정신을 없애고 싶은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가까이의 부국강병 반공정신을 없애고 싶은 겁니다. 언제라도 국립묘지에서 파묘하고 묘를 드러내겠다는 생각들을 가진 것이 공산사회주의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고 자유우파에 대한 탄핵이고 자유민주주의 국민에 대한 탄핵이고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역사에 대한 탄핵인 겁니다. 우리는 5년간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웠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80% 지지율 가질 때 저는 창당을 했습니다. 문재인 좌파는 그냥 좌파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이다. 그리고 그들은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를 거다. 어떻게 됐습니까? 호남 중심으로 권력기관 수장들 다 바꿨습니다. 호남 중심으로 권력기관 수장들 다 바꿨어요. 사무관급 이상 경상도 사람들, 특히 대구 경북 사람들 승진 거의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국회를 일당으로 잡고 검찰, 경찰, 권력기관을 청와대의 하수인으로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누구 하나 저항하지 않았어요. 우리 공화당만, 저 조원진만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애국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을 지키기 위해서 하루도 쉬지 않고 아스팔트에서 싸웠습니다. 저는 저의 모든 것을 버렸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닌데 지식인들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나라를 이 지경 만드는데도 고개 들지 않고 다 뒤로 앉아 있었습니다. 야당다운 야당은 없었어요. 야당 국회의원들 그동안 뭐 했습니까? 국민의 국회의원들 그동안 뭐 했어요? 저항하지 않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박근혜 대통령 45년 구형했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 집어넣으면서 윤석열 삼성팀들 박수치고 난리 냈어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논고문에 보면은 있을 수 없는 거짓말로 논고문을 작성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밀실에서 기업들을 만나서 돈을 강요했다. 어디 그런 거짓말을 윤석열이가 합니까? 그런 자가 국민의힘의 후보예요? 좌파들이야 나라를 사회주의 연방제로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쳐야 되지만 지금 윤석열의 제일 오른팔이라는 권성동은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 재판소 앞에서 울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달라고, 그런 자들이 지금 야당을 하면서 표를 달라고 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입니까? 이것이 진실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이고 이것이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입니까? 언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거짓과 동조했고 불의와 동조했고 대한민국의 가치를 버렸습니까? 야당 국회의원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국회의원이 공천 줬는 단체장들, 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도의원 하나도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하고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좌파 독재 정권의 적폐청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으면 뭐 됐습니까? 선거철 되니까 이제 나와서 표 달라고 하는 그러한 모렴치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2022년 1월 1일 007을 기해서 나오셨어요. 우리 공화당이 끝까지 싸우지 않았으면 문재인 정권이나 국민의힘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심지어 황교안 대표 시절에 지도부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시키지 말라고 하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짓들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국민의힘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특검이 박근혜 대통령 45년 구형할 때, 30년 구형할 때 그때 뭐라고 했는지 논고문 한번 읽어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그자가 지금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예요. 이재명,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이재명 정권 연장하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무리 해도 일반 국민들의 도덕성에도 기본적인 도덕도 갖추지 못하고 윤리도 갖추지 못하고 말끝마다 거짓말하고 말끝마다 의혹이고 말끝마다 사과하고, 우리 공화당은 이재명은 아직 이미 아웃이에요. 아웃. 정권 연장을 해주면 되겠어요? 나라를 이런 식으로 체제도 무너뜨리고 역사도 무너뜨리고 시장경제 신케인즈 이론인가 지랄인가 들고 와서 소득주도 성장 가져와서 나라를 이 식으로 다 망갔는데, 방역 잘못해가 중산층이 다 무너지고 시장상인 자영업자들이 다 무너졌는데 다시 한 번 더 저들한테 준다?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불의의 세력한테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김종인하고 뭐라 했어요? 김종인 영감, 정권 교체하면 정계 개편하겠다. 정계 개편! 민주당하고 야합해가지고 민주통합정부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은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는 자유우파 국민들을 속이는 거짓 행위지 않습니까? 언제 윤석열한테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으라 그랬습니까? 잘못됐지 않습니까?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 것을 어느 우파 국민이 찬성했습니까? 저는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이에요. 문재인 정권이 저를 죽이려고 제가 검찰 기소 5건 됐습니다. 그런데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용기 없는 정치인, 정의롭지 않은 정치인, 부정부패, 자기 가족들만 정치할 것 같으면 국회의원 안 하면 되지 않습니까? 정치 안 하면 되지 않습니까? 왜 정치에서 국민들을 괴롭히고 국민들을 가슴 아프게 합니까? 나라가 망하고 좌파들이 나라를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 하면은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정치인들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윤석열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그자들이 이제 권력이 윤석열한테 모이니까 윤석열한테 줄 섭니다. 반기문한테 줄 섰다가 홍준표한테 줄 섰다가 황교안한테 줄 섰다가 이제 윤석열한테 줄 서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옳은 게 아닙니다. 이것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러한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 그러한 정신을 그대로 계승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입니다. 국민으로부터 모든 권리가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정권만 잡았더니 저가 주인인 줄 알고 주인 행세예요. 제1야당의 후보 되니까 마음대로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어요. 그러면은 5.18 정신을 부정하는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은 뭐가 됩니까? 그래도 우리 공화당이 참고 또 참고 100번을 1000번을 참고 5년간 투쟁할 때 수많은 사람이 돌아가셨어요. 지금도 감옥 계시고 지금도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당원들을 설득하고 또 설득하고 눈물 흘리면서 당원들을 설득해서 이번에 정권교체는 야권 단일화 안 하면 안 된다. 야권 단일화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돌을 저한테 던지더라도 저는 야권 단일화에 대해서 요구를 하겠다. 출마선언 출마하기 2주 전에 윤석열한테도 권영세한테도 공식 공문 보냈어요. 단일화 하자고. 비겁한 정치인들, 부정부패 정치인들, 대한민국의 정체성도 가지지 않고 야권하고 싸우지 못하는 정치인들, 문재인들, 아직도 우리 대통령 부르는 그 정치인들, 국민의힘이 믿고 믿고 정말 밉지만은 다 참고 당원들을 설득해서 단일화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정권교체 안 된다. 5년간 아스팔트에서 투쟁하면서 피눈물을 흘리고 많은 사람들이, 동지들이 죽어갔지만은 단일화 해야 된다고 힘든 제안을 했는데 이런 지하에 거절당했습니다. 모든 책임, 정권교체가 안 되면 모든 책임은 국민의힘이 윤석열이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아!
국민의힘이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조원진이가 두려운 겁니다. 재선 이상 국회의원들 물어보세요. 조원진이 어떤 사람인지. 정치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직과 불의에는 당당하게 맞서고 국민한테는 겸손하고 청년 세대들한테는 정말 미래를 같이 걱정하고 구상하는 그러한 정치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큰 나라입니까? 그렇게 큰 나라 아닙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에는 인구의 반 이상이 거주합니다. 이제 한강 이남에 다 합쳐도 인구 반이 안 돼요. 도대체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나 대한민국의 국가는 뭘 합니까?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구미에서 선산에서 태어나서 구미 선산에서 태어난 게 죄입니까? 제가 대구에서 태어난 게 죄예요? 지방도 사람이 사는 게 아니고 지방도 사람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야 될 책무가 정치 지도자에 있고 국가에 있는 거 아닙니까? 수도권 중심지위에 매몰되어 있는 이 나라 바꿔야 됩니다. 혁명적 사고를 가지고 바꿔야 됩니다.
이거 좀 줄여주면 안 될까요?
구미에서 태어나서 공부해서 일자리 찾고 결혼해서 죽을 때까지 구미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거 할 수 있습니다.
저 라이브, 공화당 라이브 신발하고 쳐가지고 발이 아파갖고.
그런데 국회의원도 과반이 넘는 수도권, 경기지사에 있는 이재명, 지방에 내려와서 한 번도 자기 업무 말고는 와서 있어보지 않은 윤석열, 그자들이 어떻게 지방분권, 국가균형발전, 지방의 고통을 압니까?
아, 이따 볼게요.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땅덩어리 작은 나라에서 수도권만 잘 살고, 수도권은 인구가 많아서 망하게 생겼어요. 전세 월세 구하기도 힘들고 교육 문제, 환경 문제, 교통 문제, 모든 게 복합적인 문제가 있는 수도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와 같이 수도권과 지방이 이렇게 격차가 있는 나라 없습니다. 이거 대구에서 태어나서 대구에서 공부하고 대구에서 국회의원 삼선하고 지방사정을 제일 잘하는 저 조원진이 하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부국강병정신, 박근혜 대통령의 애민 자유통일정신, 우리 공화당이 저 조원진이 그대로 계승해 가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다음으로 제3정당입니다. 50만 당원을 가진 제3정당이에요. 제가 후보 등록했더니 25억 6,450만 원이 후원금이 돌았습니다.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 파지 주어서 10만 원 보내주신 분들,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을 모아서 보내주신 분들, 수많은 분들이 국가보조금 하나 없어도 그 수많은 후원금이 들어온 사람, 들어온 정당입니다.
제3정당인데 왜 언론방송이 실지 않는지 아세요? 왜 여론조사에도 넣지 않는지 아세요? 김동연 후보하고 붙으니까 여론조사 제가 계속 이기는데도 제3정당인 우리공화당 조원진을 왜 넣지 않느냐? 조원진이 크면은, 조원진이 지지율이 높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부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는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죽이기 위해서 우리 공화당도 조원진도 언론 방송에 실지 않는 겁니다. 이거를 누가 바꿔줄 수 있습니까? 국민만이 그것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국민만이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기합니다. 국민이 살아있다. 대한민국의 정치권이 저렇게 몰락하고 굴종하더라도 정의로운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살아있는 나라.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조원진을 찍으면은 국민 주권 되찾을 수 있습니다. 조원진을 찍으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무효시키고 명예회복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조원진을 찍으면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경제, 위대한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역사도 저 조원진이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오늘 다른 지역 시간이 겹치는데도 선산시장에 와서 우리 구미 시민들께 혹은 상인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이재명이 주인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이 주인이 아니라, 국민의힘 윤석열이 주인이 아니라 여러분 국민이 주인입니다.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그 주권을 찾으시려면, 서민이 잘 사는 나라, 정말 그 나라를 찾으시려면 기호 11번 우리 공화당 조원진을 찍어주십시오. 5년간 제가 투쟁하는 거 여러분 보셨지 않습니까? 좌파들이 저를 죽이려고 얼마나 뒤지고 뒤지고 다 뒤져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에 소위 말하는 문재인 좌파의 붉은 적대 완전히 뿌려 뽑아야 됩니다. 악법, 악행, 악성, 민노총 전교조 해체시키고 정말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저 조원진이 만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원진! 조원진! 조원진!
여러분, 무서운 선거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민초들이 25억 6천만 원을 거둬준과 동시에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전부 자원봉사자입니다. 돈 한 푼 받지 않아요. 우리는 전국에 3만 명의 홍보위원과 3만 명의 자문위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청년들 전부 다 구급 자원봉사들입니다. 이제 정치혁명 해야 되잖아요. 돈 선거가 아니라 국민의 마음을 얻는, 스스로 좋아서 스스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자원봉사하는 그런 정당 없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이 깨끗한 정치 만들겠습니다. 부정부패 정치인 완전히 뿌리 뽑읍시다. 그리고 굴종하고 비굴한 정당 갈아치웁시다. 대한민국 정체성에 어긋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그러한 정당도 완전히 엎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공화당 복장 그렇게 조끼 하나 걸치고 돈이 없어서 잠바도 못하고 조끼 하나 걸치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아, 저 사람들은 100% 자원봉사다. 돈 한 푼 받지 않은 순수 자원봉사다. 그렇게 하시고 격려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조원진! 바로 주세요.